임영웅님 2023 콘서트 대구에 다녀왔습니다. 이번에도 엄청난 임영웅님 팬들의 인파가 반겨줬습니다. 주차 요금을 3,000원으로 해줘서 좋았네요. 콘서트 때마다 엄청난 줄이 있는 공식 MD샵은 아예 옆관을 통째로 추가로 빌려서 실내에 차렸습니다. 추위 대비도 되어 있고 포토존이나 추가 화장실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휴게실이나 도전 이벤트, 페이스 페인팅도 여기서 진행되었네요. 임영웅님의 메시지 영수증도 여전했습니다. 포토존은 줄설 엄두가 안 날 정도로 인기가 많았네요. 근처 카페도 임영웅님 콘서트에 맞춰 행사를 하더군요. 포토존도 풍선들도 있고 임영웅님 상품을 사은품으로 줬습니다. 서관을 지나가면 식당가들이 나왔습니다. 대구 임영웅님 팬들의 모임인 열정히어로에서 휴게실을 여셨더군요. 카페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잘못 들어간 저도 환영해주시고 핫팩도 나눠주셔서 밤에 요긴하게 썼습니다. 콘서트 시간이 되었습니다.
콘서트가 진행되는 도중 밖에는 콘서트장에 온 가족들이 많았네요. 콘서트가 끝자락에 갈 즈음 스태프들이 안전 유지를 위해 뛰어가고 임영웅님 퇴근길을 기다리는 팬들이 많이 몰려 있었습니다. 날씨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장소에 비해 인파도 많았고 임영웅님의 배려와 많은 팬분과 스태프들의 노력이 빛났던 콘서트였네요. 그럼 모두 건행하세요.